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사이다입니다. 제가 처음 라디오 방송을 출연했을 때가 이천십칠 년 여름이었어요. 그때 이제 초대석으로 갔었는데요. 첫 주제가 초등사춘기 소통 관련 내용이었습니다. 당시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아, 요즘에는 사춘기가 빨라져서 이제 초등 오, 육 학년도 사춘기가 옵니다. 좀 빠른 경우 사 학년 시작되기도 하고요. 채 칠 년이 안 지났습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아이들 사춘기가 이 년 더 앞당겨졌다는 연구 보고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열 살 이전, 이, 삼 학년 아이들에 해당됩니다. 사춘기가 앞당겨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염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어, 사춘기가 빨라지는 게 일상적이거나 이제 좋은 건 아닌 상황이죠. 사춘기가 앞당겨지는 건 여러모로 부정적 의견이 많아요. 현재까지 연구들을 보면 주로 신체적인 영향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교육적으로 그리고 심리정서적으로도 좋지 않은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신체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염려가 되는가? 신체적으로 보면 일단 성조숙증이 빨리 옵니다. 어, 사춘기가 오면 신체적으로는 이 차 성징이 나타납니다. 문제는 사춘기가 빨라지는 만큼 이 차 성징이 빨리 나타나는 거죠. 특히 같은 연령대를 비교해 보면 남학생보다 여학생들이 더 빨리 나타나고요. 심지어 초등학교 입학 전에 이 차 성징으로 고민하는 아이와 학부모가 늘고 있어요. 보건의료 빅데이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까지 성조숙증 치료를 받은 데이터가 있는데요. 거의 매년 일만 명씩 늘어나고 있어요. 십육 년에 팔만 육천 명, 이십 년에는 십삼만 육천 명이에요. 출산은 적어지는데 성조숙증은 오히려 사 년 사이 약 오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예요. 성조숙증이 오면 그 당시에는 키가 빨리 자라요. 그래서 좋아하죠. 그런데 성장판이 일찍 닫혀요. 결국 성인이 되었을 때는 평균 키를 밑돌 수 있어요. 또 또래와 다른 신체 조건 때문에 오히려 남 눈치를 보거나 놀림을 받기도 쉽고요. 사춘기가 빨라지면 교육적으로도 안 좋아요. 교육적으로는 자기 중심성을 고착시키는 모습을 보여요. 자기 중심성은 초등 일, 이 학년에 끝나는 게 보통인데 또 그래야 사회성 발달로 넘어가요. 이 시기에 기본 생활 습관, 규칙 등을 익혀가면서 타인 배려와 질서의식이 자리 잡혀야 하는데 초등 저학년이 사춘기적 사고방식을 하면서 몸에 좋지 않은 습관이 자리 잡, 몸에 좋은 습관이 자리 잡히기도 전에 이제 저항을 하는 거죠. 저항은 강한 자기 방어거든요. 부모나 선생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옳다고 여기고 받아들이는 기간이 그 시기인데, 그 시기에 적절한 교육이 들어가면서 기초 기본 생활에 잡히는데 자기중심적인 사고를 고집하면서 받아들이지를 않아요. 사춘기 목적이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독립해 나가는 과정이죠. 이게 너무 이른 시기에 시작되니까 자기중심적 사고랑 뒤엉켜서 그냥 말을 안 들어버리는 고집불통이 되는 거죠. 일상적인 교육이 안 통해요. 강한 훈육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요.
자, 요즘 일, 이 학년 교실에서 그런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는가? 어, 일, 이 학년 선생님들이 말을 안 듣는 아이들 때문에 힘들다는 하소연이 늘고 있어요. 예전에는 육 학년 담임들이 사춘기 아이들 때문에 힘들어 했는데 이제 일, 이 학년 중에 아예 선생님을 무시하나 싶을 정도로 대놓고 말을 안 들어버리는 아이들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정말 힘든 거죠. 서울시 교육청 자료에 따르면 최근 삼 년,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이 년 팔월까지 자료를 보면 서울초등학교에서 일, 이 학년 학폭위 심의가 이백구십칠 건이에요. 학폭위 심의 제도가 도입될 때만 해도 일, 이 학년 아이들이 대상이 될 거란 건 상상도 못했죠. 서울 초등학교가 오백육십 개 정도 된단 말이에요. 서울 초등학교 절반이 최근 삼 년 사이 일, 이 학년 학폭위 심의를 했다는 건데, 이게 최종 심의까지 이 정도면 학교장 자체 종결로 끝난 경우까지 본다면 거의 모든 초등학교에 해당한다고 보면 될 수 있어요. 이런 양상이 가정이나 학교 교육만의 문제로 보기에는 사례가 급속도로 늘고 있어요. 학교 폭력이 저학년으로 내려온 사태가 사춘기가 저학년으로 앞당겨진 것과 연관이 있다고 봐요. 예전 같으면 당연히 말을 들었을 아이들이 왜 이렇게 말을, 말이 안 통할까 자괴감이 들 정도로 어려워지는 경우가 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심리정서적으로도 사춘기가 빨라지면 안 좋은 영향이 있어요. 심리정서적으로는 아직 사춘기를 감내할 만한 정서가 형성 안 된 상태에서 사춘기를 맞이하기 때문에 불안감이 평균 이상으로 높아지는 모습을 보여요. 적당한 시기에 사춘기가 와도 일반적으로 불안이 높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사춘기가 되면 주변 민감도가 높아지고 뭔가 뜻대로 안 되면 불안이나 짜증이 또 방, 반항이 강하게 드러나고요. 이게 저학년 아이들의 정서로는 조절이나 통제가 거의 어려워요. 그리고 또래보다 빨라지니까 사회성이 급속도로 어려워요. 적정 시기에 사춘기가 오면 또래 문화가 형성되고 그 안에서 자기들만의 어떤 규율과 법칙이 생기고 그걸 바탕으로 관계적 교감이 형성되는데, 이게 일단 빨리 온 아이들은 다른 주변 아이들과 대화 소통 자체가 어려우니까 고립감이 더 커져요. 그럼 또 불안이 높아지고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사춘기가 이렇게 열 살 미만으로 낮아진 이유가 뭘까? 최근 몇 년 동안 특히 의료계에서 사춘기가 빨라진 원인을 찾기 위한 노력이 진행됐어요. 왜냐하면 일단 신체적으로 성조숙증이라는 문제가 눈에 보이니까요. 그리고 더불어 교육계나 심리학 분야에서도 연구가 진행되었어요. 결론은 빨라진 원인을 아직 모른다예요. 의료계나 교육계, 심리학 분야에서 연구했는데 다 원인을 모른다는 건가? 처음에는 비만인 경우 성조숙증이 빨리 온다는 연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데이터를 폭넓게 비교하니까 일부는 맞고 또 일부는 비만과 상관없는 데이터가 나왔어요. 다음에는 환경 호르몬 영향이 있는 것 같다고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그런데 그렇다면 환경 호르몬 노출이 클수록 일관된 결과가 나와야 하는데 그게 주된 원인이라 할 만큼의 일관성이 없었어요.
심리학 쪽에서는 유년기 시절 정서학대가 있는 경우 빨라지는 경향이 있다고 발표했는데 이것도 항상 그렇다 할 만한 데이터는 아니었어요. 정서학대가 없는 경우에도 빨라지는 데이터가 너무 많았거든요. 이 밖에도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럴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하고 있는데 스트레스, 스트레스라는 게 수치화하기 어려워서 이것이 주된 원인이다 이렇게 발표하기에는 객관화가 어려운 상황이죠. 자, 이렇게 원인을 모르는데 그럼 어떻게 대처하는가? 그래서 현재까지 학계의 결론은 비만, 환경호르몬, 정서학대, 스트레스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자예요. 평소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비만이 되지 않도록 하고 식습관 등을 개선해서 환경호르몬 노출이 적게 하고 가정에서 심리적 정서에 힘쓰고 평소 스트레스를 적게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종합적인 처방을 내리고 있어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어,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쓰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사춘기 관련 책을 집필한 지도 벌써 칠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개정판에 들어가 준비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춘기가 너무 많이 빨라지고 달라졌기 때문에. 그때도 빨라지긴 했지만 그렇다고 빨라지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보일 정도는 아니었어요. 주된 내용도 초등 사춘 시기를 어떻게 가정에서 적용하느냐 초점이 있었죠. 하지만 세계적으로 아이들의 사춘기가 너무 빨라져서 지금은 폭탄을 다루듯 이걸 어떻게 멈추느냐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일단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적으로 신경을 쓰셔야 하겠죠. 그런데 한 가지를 추가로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미취학 시기에 잠을 규칙적으로 충분히 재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춘기가 잠과 연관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에요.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가설입니다. 제가 어, 사춘기 전문가로 그간 만나본 사춘기 아이들과 학부모 상담 기록들을 살펴봤는데 한 가지 발견한 게 있어요. 잠에 대한 거예요. 그 아이들은 잠이 일관되지 않았어요. 스마트폰을 보, 보다가 뭐 늦게 잔다거나 수면 시간이 짧다거나 낮잠을 많이 잔다거나 등의 뭔가 잠과 관련된 불안한 모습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뭐냐, 아이들이 유년기에 안정적인 잠을 못 자면 신체 시계가 빨리 가는 건 아닐까 하는, 나이는 아직 아홉 살밖에 안 되었지만 신체 시계는 뭐 열한 살, 열두 살로 인지하고 성호르몬을 분비하기 시작하는 거죠. 어, 가령 이런 거예요. 식물을 예로 들면 열매를 빨리 맺게 하려고 일조량과 횟수를 조절하거든요. 그럼 식물은 시간이 지나갔는 줄 알고 꽃을 피우기 시작해요. 가을에 수확한 씨앗을 냉동실에 이틀만 넣었다 꺼내서 심으면 겨울이 다 지나간 줄 알고 싹이 트는 것과 비슷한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잠을 자다가 너무 밝아서 깼어요. 그리고 또 잠이 들었어요. 시간상으로는 하룻밤이지만 신체 시간은 잠시 밝은 빛을 받기 때문에 이틀이 지났다고 인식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일 년 지내면 그 아이는, 그 아이의 신체는 이 년이 지난 걸로 혼동할 수도 있다는 가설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초등 저학년까지 찾아온 사춘기를 막으려면 일단 유년기에 잠을 열 시간 이상 충분히 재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방에 암막 커튼 달고 무드등 같은 거 켜지 말고요. 특히 잠자기 전에 스마트 기기 보지 않게 하고요.
어, 스마트 기기가 특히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하죠. 일단 잠만 제대로 푹 자도 앞에서 언급한 종합적인 사례들을 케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어요. 어, 더 이상 사춘기가 빨라지는 건 막아야 해요. 이런 속도로 가다가 뭐 한 오 년쯤 뒤에는 유치원생 사춘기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될 정도입니다. 예, 초등사이다는 초등학부모님들과 함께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뚜벅뚜벅 걸어가 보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